안녕, 라이언 뽀로로. 오늘은 Play, 놀이. 뒷표지에는 swimming, 수영하는 그림이 있네요. Blue rabbit. 와, 댄스, 춤이네요. 고갱의 그림입니다. 춤추는 브르타뉴 소녀들. 즐겁게 춤을 추고 있네요. 서커스예요. 말 위에서 멋진 묘기를 보이고 있네요. 쇠라의 그림입니다. 서커스. 드가의 Song, 노래예요. 기타입니다. 마티스의 음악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. 너무나 유명한 르누아르의 피아노 앞에 소녀들. 오늘은 Play, 놀이 여기까지. 빠이빠이.